목 부러지겠다. 똑바로 앉아. 목 부러져, 목 부러져. 자, 다음 출발.
세 개, 네 개,
O,
Y, 좀
C. 이거 C는 여러, C만 쌍시옷 말고 또 있잖아. 그것도 한번 써봐야지, 여기다가.
그럼 이거는 이거, 이거,
그렇지. 음. 써봐야지.
두 개, 두
둘 다 바꾸지 말고 하나씩 바꿔봐.
그러면 C, 키스, 우와, 키스.
그래, 한번 해보고. 어, 이거는 다 꺼집어내봐봐.
끄집어내버려.
해봐. 이거 해봐. 이거 이거 뭐야? 그렇지.
아, 요거 테이프!
체크. 체크. 아, 무거워 그냥 아주 그냥.
예.
똑바로 앉아.
이거 너무 불편하다.
너 진짜 그럼 키 안 큰다?
어차피 목이 너무 아팠어요.
목이 아프잖아.
다 했어요.
다 했어?
다시 왜 이렇게 빨라?
네가 더 빨라. 빨리 해. 이거 쌍시옷만, C는 쌍시옷만 있는 거 아니잖아. 다른 소리도 써봐야지.
오!
음. 소리 여러 개 있는 건 여러 개 돌려가면서 써보라 그랬어?
목이 안 돌려가면서 써요?
아니, 돌릴 수가 있어. 근데 너네 둘 다 쌍시옷 하나만 쓰고 있잖아. C는.
아니에요. 저 이거를 안 했었어요.
음, 그니까. 돌려가면서 써보는 거야.
어, 나 자꾸 여기 반대로 있는 줄 알았어.
그렇지, 쌍시옷 또, 쌍시옷 말고 또 있잖아, C가.
아.
아, 왜 또 때려? 그냥 심평 때렸어, 그냥.
선생님이 이거 줄여줬어요?
어, 한 칸 줄였잖아.
뭐가 줄였다?
한 칸씩 줄여놨잖아, 지금 쌤이. 아, 그만 때려! 빨리 네 거 해.
줄여놓은 거 아닌데 더 하라고 짜증내는 것 같아.
빼놨잖아. 참, 너. 빼놨는데.
응? 음.
선생님이 이 방을 탈출하려면은 이 퀴즈를 풀어야 해요.
사, 육, 팔?
이건 아주 쉬운 문제예요.
뭔 퀴즈인데 이게?
이거 몸풀기 퀴즈인데
뭐 사, 육, 팔이 뭐더라고? 사, 육, 팔이 뭔데?
힌트는 여기요.
어.
세
세모? 뭐야?
이쪽에 가문에 들어갈 말을 쓰.
세모에 들어갈 말 쓰시오?
네.
글쎄요. 다시 자리 거.
엄청 쉽죠?
음, 그래야 쉬워.
그럼 말을 해보세요. 하기 싫으면.
어, 그래. 하기 싫으니까 말 안 할게.
아, 선생님 쓰기 싫으면 말하세요.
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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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? 알파벳 이름을 보셔야지요. 알파벳 이름 안 보시면 어떡합니까?
봐봐요.
음, 음, 음.
이거 말해보세요. 이쪽은
뭐, 뭔데?
간호 들어갈 말에 쓰시오.
음, 네가 넣어봐.
말을.
다 뭔데요?
뭐잖아요.
아, 사, 오, 오.
이제 이거 두 개 선생님이 물어.
귀여운 줄 알았지. 칠, 구.
칠, 구. 이건 틀렸어요. 바로 십이에요.
왜? 왜?
왜냐면은 이쪽에 네모는 이상하게 있으니까요.
음, 규칙을 본인이 마음대로 만드네.
<laughs>
C를 두 개를 써보라니까. C만 빵점만 쓴다.
선생님 또! 너무 여기 떴는데.
아, 이제 썼네? 네가 가렸어, 못 봤어.
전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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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
과연 누가 빨리 끝날 것인가? 이제 박빙이요.
왜요?
이제 근이, 근이가 다 따라잡았어, 이제.
좋아.
이제 얼추 비슷해, 이제.
선생님! 아, 진짜 몰라. 연습 시만, 시에 쿠만 쓸 거야.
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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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박빙이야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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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,
음. 음. 음.
이제 해킹 쓸 겁니다.
음, 하세요. 음. 채점까지 매야 맞아야지 다 끝난 거야. 어느 게 채점이 다 맞아야 끝난 거야. A, B. 이거 뭐야? 더, 더.
도, 도.
음, 이음인 줄 알았어. I, B, A, B, D, A, B. 잘했어. 자, 도장.